<laughs> 이거 봐. <웃음> 아니, <laughs> 오징어 테만그래 진짜. 아, 신짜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 됐어? 응. 탱 <laughs> 아, 소리는 들리는데 냄새는 바보탱이 여기 하부청 바보 이 바보 이 바보탱이 푸다닥하네 그러니까 바보탱이 소리는 들리는데 싱어를 거기 사냥한다니까 그래갖고 몰라 우와 아, 음 뺏을까봐 음 그렇게 맛있나?